유엔 중국 대사가 김치를 홍보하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유명 유튜버가 김치를 중국 전통 음식인 것처럼 소개해 논란이 됐었는데요. 이번엔 유엔 주재 중국 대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김치를 홍보하는 사진을 게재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장진 유엔 주재 중국 대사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겨울에도 다채롭고 즐거운 생활을 보낼 수 있다면서 그 방법 중 하나는 직접 만든 김치를 먹어보는 것이라는 내용의 글을 게재했는데요. 장진 대사는 김치를 만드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다. 친구들도 아주 맛있다고 말했다며 김치를 손에 든 사진을 함께 게재했습니다. 장진 대사는 앞치마를 한 채 김치 한 포기를 손에 든 사진과 김치를 보여주며 엄지 손가락을 치켜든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장진 대사의 발언이 알려지면서 중국이 김치 공정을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장진 대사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중국 정부 계정이라는 인증 마크가 붙어있는 공식 계정인데요. 중국 정부 인증 마크가 붙어있는 계정으로 김치를 홍보하는 모습이 너무 노골적인 김치 공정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장진 대사의 에스엔에스 계정은 그동안 중국의 외교적 성과 등을 홍보하는 용도로 쓰여왔는데요. 그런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갑작스럽게 김치를 홍보하는 글이 올라와 그 의도가 굉장히 명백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진 대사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김치 홍보 글에는 많은 네티즌들이 김치는 한국의 전통 음식이다. 김치를 만드는 게 쉽다고? 중국이 왜 김치를 홍보하냐? 의도가 눈에 보여 아주 대놓고 왜곡하려 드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김치 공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인기 유튜버인 리쯔치는 김장을 담그는 모습을 찍은 영상을 게재하며 중국 전통 요리, 중국 음식이라는 해시태그를 달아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한국 네티즌들이 김치는 한국 음식인데 무슨 중국 전통 요리냐, 아 선 넘네 진짜, 못 배운 거 티내지 마라 등의 댓글을 달며 항의했지만 리쯔치는 아무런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뿐 아니라 중국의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중국 방송인들이 한복을 입고 출연해 김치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며 김치는 중국의 소수민족인 조선족의 전통 음식이라고 소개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가 김치의 원조인 쓰촨 지방의 파오차이가 아이에스오 인가를 받았다며 한국의 김치가 굴욕을 당했다고 보도했었는데요.
쓰촨 지방의 파오차이는 절임 채소의 한 부류로 김치와는 전혀 다른 방식의 음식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뉴스를 접한 영국 비비씨에서는 파오차이를 한국 전통 음식인 김치라고 우기는 것은 명백한 오보라며 파오차이는 김치와는 엄연히 다른 음식이며 환구시보가 오보를 낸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의 김치 공정 논란에 한국 정부는 김치 식품 규격은 이천일 년 유엔 국제식량농업기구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국제표준으로 정해졌다면서 중국의 허위 보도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지금까지 유엔 중국 대사가 김치를 홍보하는 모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